도내 대학 위기 저희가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는 이슈인데요.
음.
지난번에 이제 박영석 기자님이 또 한 차례 이제 강원도 내 대학교에 칼바람이 불 것이다 이렇게 좀 말을 했는데,
네. 아, 그렇죠.
일부 대학은 뭐 간호학과라든지 인기 있는 학과만 빼놓고 아예 다 없애려고 한다.
네.
아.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마 조만간
그렇죠.
음.
구조조정이, 대규모 조-, 구조조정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강원관광대가 정부 재정 지원 제한대학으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이번에 좀 정부가 좀 강력하게 구조조정 카드를 꺼낸 것 같은데 이 내용 좀 말씀해 주시죠.
음.
네, 아무래도 학령 인구 급감으로 인해서 대학 구조조정 가능성이 거론된 거는 이제 하루 이틀 일은 어제 오늘 일은
음.
네.
네.
아닌데 이게 또 코로나십구 상황까지 겹치면서 대학에서는 지금 여러모로 이제 느끼는 위기감이라는가, 도내에서도 앞서 다뤘듯이 정원 미달 대학이 굉장히 많았고 정부에서 이번에 폐교 카드까지 꺼내들면서 대학 구조조정의 본격화를 선언을 한 겁니다.
네. 어, 네.
예.
그러니까 권역별로 최대 오십 퍼센트 대학의 정원 감축을 공고하고 부실 대학은 폐교시키기로 방침을 정한 건데요.
음.
지금까지는 대학 기본 역량 진단 평가를 통해서 재정 지원을
그렇죠.
네.
제한하는 수준으로 관리를 했다고 한다면 이번 이제 내년부터는 개선 권고,
음.
네.
개선 요구, 개선 명령 이 삼 단계 시정 조치를 거쳐서 만약 이 명령을 이행하지 않거나 회생이 불가능하다고 판단이 되면 폐교 수순까지 밟겠다는 거죠.
음.
음, 아예 문을 닫아버리게 만들겠다.
예, 그러니까 한중대 같은 사례가 또 나올 수도 있다는
네.
음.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재정지원 제한대학이 먼저 발표가 됐는데 강원도에도 포함이 됐다고요.
네네. 예, 말씀하셨듯이 그 강원 관광대, 태백에 있는 강원 관광대학교가
음.
예.
재정지원 제한 이형, 이유형에
음.
네.
이 선, 이 됐는데, 이렇게 되면은 문제는 내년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재정, 국가 재정, 재정 지원을 못 받고요. 제일 큰 문제는 이제 학생들의 학자금 대출도 막히게 됩니다.
음.
그렇게 되면 결국 이제 학생들에게도 좀 피해가
음.
네.
예상이 되는데, 태백 같은 경우는 인구도 많이 줄고 있는 폐광 지역인데
음.
예.
네.
여기에 그 지역에 있는 그 대학마저 이게 좀 흔들리게 되면 좀 지역에서도 큰, 크게 좀 많이 좀 걱정이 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단 뭐 강원관광대가 시작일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충원율은 점점 강원도 전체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이 상황을 좀 예, 내년 상황을 예상해 본다면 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음. 음. 근데 이번에 이제 대학의 체계적 관리 및 혁신 지원 전략을 이제 교육부가 오월 이십일 날 발표를 한 건데, 어, 결국은 전국을 나눠서 유지 충원율이라는 것을 기준을 정하고 여기에 미달할 경우는 정원 감축을 시키겠다. 유지 충원이라는 게 뭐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대학이 정부 재정 지원을 받기 위해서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하는 신입생 또는 재학생의 어, 충원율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수도권하고 비수도권을 나눠서 유지를 하겠다. 그러니까 지방대학들도 서울은 내비두고 여기만 줄이겠다는 건 아니니까 일단 그들의 목소리가 좀 반영은 된 건 맞아요. 그런데 학령 인구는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하지 않으면 지방대들의 위기는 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지금 뭐 그래서 강원 도내 대학교들은 학교별로 뭐 학과 통폐합도 추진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는 있지만 이게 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음.
기자님은 어떻게 좀 보세요?
네.
지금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통, 자신들의 이제 어떤 통계나 이런 입학 정원 뭐 이런 통계나 이런 것들을 내놓기를 굉장히 꺼려하지만 진짜 내년이나 내후년에 한 두세 곳 정도는 더 문을 닫을 수도 있다.
음.
음.
대학들에서도 이런 대책을 마련하겠지만 특성화 대학 각 과별로 이제 좀 잘 나가는 학과만
네. 음.
음.
중심으로 해서 재편을 해서 이렇게 좀 새판짜기가 될 것 같은데 결국에는 뭐 학생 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한다면 퇴출 수준이 될 수밖에 없는데 특히나 우리 강원 관광대 같은 경우에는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했다는 기사를 쓴 적이
네.
음.
음.
있었어요. 왜 압수수색을 했었냐면 이 학생 충원율을 조작을 했던 거예요. 국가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뭐 추-, 유지 충원율이라고 하셨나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일정 비율 이상을 충족을 해야 국가에서 돈을 받을 수
음.
음.
네.
있으니까 그런 게 굉장히 대학들 입장에서는 목을 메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일까지 발생하게 된 건데 앞으로도 좀 아마 대학들이 좀
음.
음.
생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근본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에서 고등학교 졸업한 사람이 대학에 가는 이 비율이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이건 구조적으로 그렇게 양산된 대학 졸업생들을 기업에서 흡수할 수 있느냐 이런 차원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대학을 살릴 거냐 말 거냐에 대한 논의도 지금 당장은 단기적으로는 중요하지만 조금 더 가서는 대학 졸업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일자리를 줄 거냐.
음.
서울대, 연대, 고대라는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에서도 취직을 못하는 비율이 상당히 늘어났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뭔가 구조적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러니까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런 교육 구조라던가 이런 것들도 짚어봐야 되는데 일단 강원도에 있는 대학교들은 당장에 지금 존폐 위기에 달린 문제인 거잖아요.
말이 길어졌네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럼 태백 같은 경우는 지금 지역 반응은 어떤지도 궁금을 하- 궁금한데 좀 지역 상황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일단 태백에서는 이제 태백시의회에서
네.
네,
태백 인재육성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예, 제, 이 자유발언을 했습니다.
어, 네.
음,
아, 이한영 시의원이 자유발언을 했는데 여기를 보면은 향후 이 년간 강원관광대는 인재 육성과 가치 향상의 목표를 두고 뼈를 깎는 혁신이 필요하다.
네.
이를 위해서 졸업생과 취준생에 대한 재정 지원 등 제도 마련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시 차원에서의 이 이제 재정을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음,
아.
이 역시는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일반 지자체에서 사립대학교의 재정을 지원한다는 것 자체가 좀 이 법에 좀 맞지도 않고 하기
그렇죠. 음.
음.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정부나 이런 쪽에서 좀 더 이, 이 지방대학을 살리기 위한 방안으로 좀 완화해 주던지 이런 걸 좀 해줘서 지자체에서 지자체와 지방대학이 함께 갈 수 있는 방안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고, 특히 뭐 여기 좀 나가자면 특성화과를 아까 말씀하셨는데 문제는 이 특성화과가 좀 겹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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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간호학과가 그 예인데 도내 대부분의 이런 이 대학들이 또 이 간호를 특성화하기 때문에 또 거기서도 갈리는 거예요.
음. 중복이
경쟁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예.
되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더 대학들이 우리 대학은 무엇을 하겠다 이걸 좀 맞춰서 좀 논의를 한 다음에
음.
음.
아니면 정부에서 자 니네는 이쪽을 좀 특성화해라 이런 걸 좀 정해서 내려주면 그 대학들도 그럼 이제 폐과를 하고 좀 거기에 보강을 많이 할 텐데 이런 것들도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이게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꼭 뭐, 뭐 사- 지자체에서 사립대를 지원하는 방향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 보면 강원 도립대는 강원도가 운영하는 대학이잖아요.
네.
그리고 또 국립대 같은 경우는 뭐 정부가 운영하는 대학으로 볼 수 있는데 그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상당히 어렵기는.
음.
그래서 그 지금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우리가 동해에 있는 한중대가 폐교한 이후에 그 동해 지역 사회에 어, 파장을 낳았던 것들을 좀 고려를 해보면 대학들이 우선적으로는 고강도 어, 어떤 어, 구조조정 정책을 내놓으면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나 지자체에서는 이 대학과 어떻게 연계해서 갈 거냐.
네. 음.
이번에 이제 교육부가 내린 것에서도 보면 내놓은 정책에서도 평생 직업교육 체제 강화라는 어떤 카테고리를 넣어놨어요.
음.
그러니까 대학들이 정, 그 학과 경쟁력이 떨어져가지고 신입생 모집이 어렵다면 그 지역에 있는 기업이나 지역 사회의 평생 교육을 통해서 정원을 유지하게 만드는 방법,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뭐 기업에 소속이 돼 있지만 우리도 다른 또 재교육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성은 또 있거든요.
네. 음. 네.
또 그런 면에서는 어떤 새로운 좀 모델로 좀 어 뭔가 좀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는 해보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지금 현재의 어떤 대학 운영 방식 또는 정원, 또 이게 이제 한순간에 퇴출이 될 경우에 우리 지역사회에 미치는 악영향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해봐야 되는데, 이 대학들도 사실은 우리가 뭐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립대라든지 뭐 지자체가 운영하는 도립대학들이 많지 않잖아요. 비중이 대부분이 사립대 위주라서 공적 자금 투입이 되지만 사립대가 이제 이사회가 운영을 맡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우리 기업도 사실은 뭐 공적 자금을 투입할 때는 면밀하게 검토하는 것처럼 대학들도 이제 이런 어떤 어 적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면서 우리가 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좀 계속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음. 네.
네. 어, 역시 학위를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조만간 논문을 하나.
예. 논문을 하나 쓰시면
네.
예.
예, 공동 저자로 저희 이름도 좀 넣어주시고.
네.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기업들도 뭐 순식간에 우리 회사도 이제 사실은
네.
네.
뭐 그룹사가 바뀐 그런 이례도 있는데, 대학들도 그 경쟁력이 없는 대학들은 지금 상황에서 다 살릴 수는 없어요. 다만 그 지역에 미칠 파장을 어떻게 최소화할 거냐.
음.
그런 면에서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그럼 지자체나 지역사회가 같이 갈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찾는 건 필요한데 아마도 대학에게는 상당한
그렇죠.
네.
좀 뼈아픈 시간이 되지 않을까. 뭐 어렵죠. 이거 다 못 살릴 것 같아요, 보면.
음.
그렇죠.
이게 일전에도 이런 사례들을 보면은 일전에도 뭐 한중대 사례나
음. 네.
네.
일전에 이런 대학 기본 역량 진단으로 말미암은 이런 여파나 이런 걸 보면은 사실 지금 만약에 하루라도 지금 빨리 서둘러서 뭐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지 않으면 수순이 뻔해요. 이제 시민 거기 상인연합회에서 뭐
음.
음.
힘들다라고 호소하는 성명을 내고 또 그러면 시의회나 의회 차원에서 또 우리가 그러면 또 정부에다가 건의문을 보내겠다 해서 내고 그래도 안 되면 학생들이 폐교할 것 같으면 또 이제 뛰쳐나와서 우리 배우고 싶어요 이러고 결국에는 그렇게 뒤늦게 이제 머리 맞대다가 어쩔 수 없네 문 닫고 이제 뿔뿔이
네. 음.
음.
흩어지고 상권 이렇게 다 붕괴되고 이런 상황이 올 게 사실 한중대 사례만 봐도 워낙 뻔하기 때문에 지금 뭐 뭐 우리는 앞으로 뭐 일, 이 년 괜찮아.
그렇죠. 예.
우린 좀 버틸 수 있어. 이거를 지금 안심할 게 아니라
그렇죠.
네.
조금 예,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보고 지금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예, 제발.
지금 뭐 지, 지역에 있는 우리 강원도 내에 있는 대학뿐만 아니라 서울 안에 있는 대학들 중에서도 거기도 이제 뭐 좀
음,
그쵸.
경쟁력이 있는 대학과 없는 대학이 있잖아요.
음.
경쟁력이 없는 대학은 지금 거기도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음.
충원이 안 될까 봐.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 이 학령 인구 급감하는 그 속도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정말 물론 이제 이게 이해관계가 복잡해요.
음.
왜냐하면 대학 안에 종사하는 교직원, 교, 뭐 교수들도 있을 거고요.
네.
거기 직원들도 있을 거고요. 거기에 연계돼 있는 지역에 있는 업체들도 있을 거고 이분들은 한순간에 일자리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완충, 그러니까 완충작용을 해가면서 갈지. 그러니까 퇴출이 필요한 대학은 적절하게 퇴출할 수 있게끔 퇴로를 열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우리 전에 어, 전문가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네.